감정적인 동요가 있어도 감정은 여러분 컨트롤 못해. 감정은 사람이 어떻게 하는 게 아니에요. 제가 고시 공부할 때 그 12년을 키운 강아지가 죽었는데 제가 걔를 아기 때부터 안고 재웠기 때문에 제가 고시 공부하는 동안에 집에 한 번도 안 갔는데 그때 갔어요. 가서 그 강아지가 저를 기다리다가 그 혀가 빠져서 한 바퀴 돌 때까지 기다리고 제 품에서 이렇게 죽는 거 보고 제가 이제 공부하러 다시 왔는데 감정적으로 이게 정리가 안 되니까 책을 보는데 눈물이 이제 비 오듯이 쏟아지고, 근데 그 감정이 이제 시험 거의 3개월 막 이정이니까 그냥 그대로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입에 손수건까지 물면서 그렇게 했는데 그 생각도 나더라고요. 그러니까 제가 강의하는 게 수험생활 못지않게 힘든데 여러분도 힘들어도 그냥 하세요. 저 이 얘기 꼭 마지막으로 해드릴 텐데 저도 요새 다시 각성했어요. 좀 더 열심히 해야 된다는 생각했는데 왜 그러냐면 눈물로써 씨를 뿌린 자는 정녕 기쁨으로 그 단을 가지고 돌아온다는 성경 말씀이 있어요. 근데 그거는 성경 말씀을 떠나서 보편적 진리예요. 그러니까는 노력할 때 농부가 씨를 뿌릴 때 즐거운 마음이지만은 않은데 그 뿌린 게 그대로 자라나는 듯이 우리 머리를 호두랑 좀 비슷하죠. 내 모양이. 이렇게 망치로 두들기면 언젠가는 깨지듯이 이게 아무리 어렵도 행정법이 영어가 어렵죠. 그래도 두들기면 들어가고 걔가 자리를 잡아요. 그게 사람마다 싹을 틔우는데 시간은 필요하겠지만 다른 사람 비교할 거 없어요. 그 얘기 요새 학생들 하던데 시험이 많아지면서 실력이 되는 학생들이 먼저 빠져나가기 때문에 내 순서가 빨리 와요. 그래서 선생님 저 하반기 때 못 봤어요. 이번 국가직 잘 봐요. 그리고 그 전에 못 본 사람 하반기 때 잘 봐. 그러니까 순서가 되게 빨리빨리 온단 말이에요. 그리고 여러분은 씨를 뿌리고 있어야 돼요. 감정적인 동요가 있어도 감정은 여러분 컨트롤 못해. 감정은 사람이 어떻게 하는 게 아니에요. 그거가 없으면 좋겠지만 감정 기복 있어도 붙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속 안 좋고 설사 나도 붙을 수 있어. 그 여러분 다 사실은 기저귀 차고 가서 하면 돼. 그러니까 예외는 없어요. 시험장에 안 들어가는 거 빼고는 여러분 못할 거 없어요. 눈물 나도 백지에 쓰면 되잖아. 쓰면서 하면 되고, 목차라도 쓰면서 내용 보고, 강의 들으면서 보면 되고, 눈물 나면 눈물 나면서 보면 되고, 제발 술 먹고 사람들하고 어울려서 이렇게 서로 신세한탄 하지 마세요. 그것도 시간 낭비고 강사한테 할 필요도 없어. 여러분 스스로가 그냥 그 시간에 하나라도 더 보면 돼요. 그러니까 공부의 흐름을 끊지 마요. 밤에도 보다 자고 일어나면서 바로 보고, 집에서 있어서 잘 안 되면 왔다 갔다 좀 나와서 하시고, 대신에 공부 시간 자체가 순수하게 정확하게 쌓여야 돼요. 그래서 그 양은 4년이 될지 1년이 될지 6개월 될지 솔직히 4개월 합격도 있어요. 근데 예전보다 시험이 어려워졌기 때문에 공부 기간이 긴 사람들이 조금 더 유리하지만 그 친구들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진지하게 밀어붙여야 됩니다. 눈물로서 씨를 뿌린 자는 정녕 기쁨으로 단을 갖고 돌아오게 돼 있어요. 그거 믿고 이런 감정 흔들림 없이 감정 때문에 이랬다 저랬다 하지 말고 정확하게 끝까지 하세요.